긍정적 행동 지원은 부적절한 행동 지도 방법에 대한 문제점을 제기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영유아의 행동을 지도한다는 목적으로 사용되던 신체적 체벌, 심한 꾸짖음 같은 훈육은 행동 지도에 전혀 효과가 없을 뿐 아니라 더 큰 문제는 영유아의 신체와 정서를 손상하고 인권을 침해한다는 것입니다. 행동 지원은 1980년대 미국 중고등 학교 장애 학생들을 위해 시작돼 그 효과가 입증되며 장애 통합교실과 일반 교실로 확대되고 대상 나이도 영유아까지 낮춰졌습니다. 현재는 미국의 장애인을 위한 교육법 IDEA에서 행동지원 방법으로 사용을 권장하고 있으며 우리나라에서도 장애 학생과 통합교실에서 그 효과가 입증되고 있습니다. 긍정적 행동지원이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는 갖추어야 할 조건이 있는데 이러한 조건이 긍정적 행동지원을 다른 행동지도 방법과 차별화시키는 특성이 되었습니다. 그 특성은 첫째, 전체 교직원, 가족 그리고 전문가가 협력하는 체계적인 시스템을 갖추고 둘째, 관찰 기록을 기반으로 한 의사결정을 통해 지원 방법을 계획, 실행, 평가하며 셋째, 영유아, 가족, 교사 모두의 전반적인 삶의 질을 향상하는 것입니다. 중고등 학생을 대상으로 개발된 긍정적 행동 지원을 영유아 발달에 적합하도록 수정 보완하여 피라미드 모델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영유아를 위한 긍정적 행동 지원의 1단계 보편적 지원이 긍정적 관계 형성과 지원적 환경 구성으로 나누어졌습니다. 영유아 교육기관의 물리적 환경과 일과가 영유아들에게 끼치는 영향력을 고려한 것입니다. 2단계의 선택적 지원은 사회 정서 기술 지도로 좀 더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였고 3단계 개별적 지원은 같습니다. 이제 각 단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1단계는 기관 내의 모든 영유아를 대상으로 예방을 목적으로 실행하는 실제입니다. 이를 위해 교사 영유아, 영유아 영유아, 그리고 교사 가족 간의 긍정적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원적 환경 구성도 1단계 예방에 해당하는데 교실이나 놀잇감과 같은 물리적 환경 구성과 일과와 활동, 규칙 가르치기와 같은 교수적 환경 구성을 포함합니다. 2단계는 사회정서 기술이 부족한 영유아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물론 전체 영유아들을 대상으로 예방 차원에서 활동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3단계는 지속적으로 기관 생활에 적응을 못하는 특정 유아를 위해 실행되는 개별적 행동 지도입니다. 이미 느끼셨겠지만 긍정적 행동 지원은 선생님들께서 현재 하고 계신 많은 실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행동 지원의 가장 기본은 영유아 교육 이론에 맞춰 교실을 운영하는 것입니다. 이 자료집을 활용한다면 선생님들께서 사용하시는 행동 지원 방법을 업그레이드하여 좀 더 효과적으로 영유아들의 기관 적응을 지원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